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하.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어, 작년에 너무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 너무 찌글찌글해가지고 좀 많이들 작년에 좀 안 좋았을 텐데, 그래도 올해는 뭐 작년보다는 좀, 작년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는 작년보다는 낫지 않겠냐. 뭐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토끼가 의외로 지혜가 있고 좀 민첩하다고 하니까 올해는 좀 토끼처럼 좀 지혜롭게 종목들을 좀 좋은 종목들을 잘 잡아가지고 좀 수익을 좀 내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지금은 좋은 종목들을 지금 너무 던져버리기보다는 아마 대부분 종목들이 많이 물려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 전체적으로 많이 물려들 계시, 물려 있는 게 당연한 장이고, 작년에는. 그래서 좋은 종목도 빠지고 안 좋은 종목도 빠졌지만, 안 좋은 종목들은 빨리 어쨌든 좋은 종목으로 바꿔서 좀 상승하기를 기다려야 되고, 기본적인 관점은 그렇습니다. 안 좋은 종목을 그냥 계속 기다리기보다는, 그러니까 적자가 심한 종목들 이런 걸보다는 좀 그래도 좀 흑자 종목, 조-, 실적이 조-, 조-, 좋고 실적이 그래도 좀 증가할 수 있는 기업, 그리고 어떤 이슈와 모멘텀이 없는 기업보다는 이슈와 모멘텀이 있는 기업에서 좀 기다려야 된다, 우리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아, 일단은 뭐 작년보다는 올해가 좋지 않겠나. 그래서 뭐 상저하고다, 뭐 상저하고다, 상고하저다, 막 전망이 엇갈리는데, 증권사들은 이따 보시겠지만 증권사들은 대부분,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상저하고, 그러니까 일 분기, 이 분기보다는 삼 분기, 사 분기 갈수록 조금 금리가, 미국 금리가 인하되면서, 어, 경기 침체에서 좀 회복되면서 지수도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전망이 많아요. 근데 저도 그렇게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작년 사 분기의 분위기가 저는 일 분기까지 좀 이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그러니까 작년 사 분기도 좀 찌글찌글하고 막 그랬잖아요. 지금 기준금리 인상이라든가, 음, 중국, 중국 뭐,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갈등, 미-, 미중 갈등 뭐 이런 것도 좀 있고, 그래서 작년 사 분기 분위기가 일 분기까지 좀 이어지면서 어, 그 좀 이 분기, 삼 분기부터는 조금, 음, 그래도 회복되지 않을까. 그래서 중요한 변수는, 중요한 변수는 결국에 세 가지. 제가 볼 땐 큰 글로벌 매크로 변수 중에서 중요한 변수는 제가 생각하는 주식시장을 상승으로 바꿀 만한 반전의 포인트가 뭐가 있느냐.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올해 어떻게 뭐 진행될 것인가. 앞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휴전이나 종전 쪽으로 가면 갈수록 주식시장은 좀 급반등의 전환이 될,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근데 그게 아직까지는 끝날 기미가 아직은 안 보이는 건 맞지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어떻게 변하는지 가끔씩 주식하는 사람들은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미국의 기준금리 그 최고점과 동향, 올해, 올해 일 분기 때 미국도 기준금리가 지금 올해 저는 한 기준금리 오 퍼센트에서 더 이상은 못 올릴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경기 침체 때문에 미국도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기준금리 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오 퍼센트 정도 일 분기 때 영 점 이오 포인트 한 두 번 정도 올려가지고 오 퍼센트 정도를 맞추려고 하겠지만, 기준금리만 가지고 물가를 때려잡는 거는 저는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너무 급격한 기준금리 오 퍼센트면 엄청 높은 거거든요, 미국도. 그래서 오 퍼센트를 계속 내년 계속 유지하기는 저는 힘들 거라고 봐요. 예, 기업, 미국의 기업들이나 한국의 뭐, 아, 뭐 전체적인 기업들의 글로벌 기업들이 기준금리 오 퍼센트를 감당하기 좀 힘들다. 그래서 좀 기준금리 오 퍼센트는 일 분기, 이 분기 좀 유지하겠지만 하, 내년 하반, 아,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경, 뭐 전쟁만 끝나면 솔직히 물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전쟁만 끝나면 결국에는 전, 전쟁이 중요하다는 게 계속 전쟁만 끝나면 물가가 잡히기 때문에 미국도 기준금리를 오 퍼센트 유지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쟁만 끝나면 미중, 미국도 사 퍼센트, 뭐 삼 점 오 퍼센트까지는 기준금리가 길게 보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좀 기준금리가 지금은 좀 유-, 유지가 되겠지만 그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의 reopening 동향. 중국이 어떻게 이제 중국이 이제 춘절을 기점으로 올해 일월부터 이제 당장 다음 주부터 이제 풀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입국을, 입국을 중국으로 입국을 지금 허용, 코로나 진단검사 없이 입국을 허용한다고 그랬거든요. 일주일 후부터 중국도. 그래서 일월, 이월 달은 중국 춘절이 이번, 이번 달 말에 있으니까 중국 춘절을 기점으로 해서 확진자가 중국도 엄청나게 급증하겠죠. 급증하는데 어쨌든 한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코로나 주변에 보면은 한, 한국도 코로나 다 걸리고 결국에는 이게 with 코로나로 본격 가면서 한국도 여행 다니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국도 마찬가지 한국에, 한국처럼 갈 것이다. 그래서 중국도 춘절 때 막 엄청나게 이동하면서 확진자 폭증하겠지만 결국 이월에 피크 찍고 이월, 삼월에 저, 코로나 확진자가 피크를 찍고 삼월 이후부터는 오히려 사람, 중국 사람들도 이제 여행 다니고 소비하고 이렇게 할 것이다. 그래서 중국 코로, 중국의 코로나 상황, 그 reopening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크게 보면은 미국 그 기준금리 동향, 미, 중국의 reopening 동향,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동향, 이 세 가지가 가장 글로벌적으로 매크로한 변수들인데 요거를 가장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자, 자, 오늘 짧, 좀 말이 좀 빠른데, 자, 일단은 좀 간단하게 볼게요. 이따가 제가 또 오늘 한국경제에 그 출연하는 날이라서 오늘 좀 이거 찍고 바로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이, 작년에, 작년에 최악의 이천팔 년 이후 최악의 한 해였다. 아, 아시죠? 이천팔 년 그, 글로벌 미국 금융위기 이후에 십사 년 만에 가장 지수가 많이 빠진 한 해였다. 정말 힘든 한 해였어요. 전문가도 힘들었고 뭐 개인 투자자들은 더 힘들었고 그럴 텐데, 어쨌든 우리가 어, 세계 이거 사경이에요. 사경 삼천칠백 조 증발. 야, 이건 좀 얼마인지 감이 안 오실 것 같다. 그죠? 저도 감이 안 오는데 사경 삼천칠백 조. 삼천칠백 조도 감이 안 오는데 사경이 날라갔어요. 글로벌 증시. 그래서 나스닥은 삼십삼 퍼센트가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은 그나마 이십 퍼센트 빠졌고 코스피는 이십오 퍼센트 빠졌고, 지수가 말하는 겁니다. 지수가. 이건 종목이 아니고 지수가 연초부터 코스닥 삼십사 퍼센트 빠졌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게 촉발된 사건이죠. 뭐 결국에는. 그래서 올해는 작년보다는 작년에 너무 우려감 때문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해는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그래서 작년에 위너는 결국에는 뭐냐. 작년에 위너 섹터는 에너지 섹터. 미국에서도 에너지 섹터가 석유, 석유 가스 기업들이 에너지 섹터가 위너였다. 결국에는. 그리고 기술주들, 뭐 전기차나 이차전지 기술주들이 좀 많이, 많이 하락한, 어, loser였고, loser. Loser는 테크 주식들. 그리고 우리나라도 보면 네카오, 네이버 카카오가 거의 연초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씩 빠졌죠. 그죠? 종목들이. 그래서 네카오, 뭐 테크 주식들이 뭐, 어, 위, loser였고, 위너는 에너지랑 방산. 작년에는 방산과 에너지가 결국에 위너였다. 두 가지 섹터 빨 빼고는 거의 다 좀 안 좋았습니다. 올해는 좀 다르겠죠. 그리고 이게 이거 수급적으로 보면은 지금 배당락을 기준으로, 그죠? 이십구일 배당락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에도 배당락을 기준으로 해서 외국인들이 배당 딱 배당 받고 외국인 기관들의 전략은 배당 받고 어, 그, 그 일월 초까지는 좀 팔았단 말이에요. 그죠? 이십일 년에. 그러니까 올해도 마찬가지고 올해도, 어, 이십삼 년 일월 초반까지는 배당을 기대하고 들어왔던 기관 외국인 자금들이 일월 초까지, 이번 주까지는 좀 빠져나가는 흐름이다. 그렇지만 그 이후로는 배당락 때문에 들어, 아, 배당 때문에 들어온 기관 외국인 자금이 어느 정도 이번 주 초까지 다 빠져나가면 이제는 또 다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정-, 그 정도는 좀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저, 연초 뭐 지수 전망은 크게 뭐 사실 뭐 재미로 보는 거지 수준이지 이걸 뭐 무조건 얘네가 맞나 맞, 맞다 안 맞다가 중요한 거 아닌데 어쨌든 올해도 불확실성이 많기 때문에 이건 참고 정도로 재미로만 좀 보세요. 어쨌든, 어, 증권가 애들은, 부-, 증권사 애들은 상저하고, 상저하고를 보고 있어요. 일단 상저하고 상반기 때는 좀 안, 안 좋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좀 좋아지지 않겠냐 이렇게 사-, 증권가 애들을 보고 있고 기본적으로 평균값은 요 정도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 저도, 저는 이천백오십 요거를 저는 웬만하면 안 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요거를 이천백오십 개인적으로 이천이백이 좀 지지가 됐으면 좋겠고, 일 차적으로 이천이백이 깨더라도 저는 자, 잠깐 깼다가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저번에 이, 골드만삭스 이천칠백은 조금 과도하게 본 측면이 있고 너무 희망회로를 많이 돌린 측면이 있고, 이천칠백 가려면 전쟁 끝나고 뭐 다 끝나야 돼. 근데 기본적으로 전쟁이 지속된다는 전제하에서는 한 이천오백에서 육백 정도가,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이천오백에서 한 이천육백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은 있는 기업들이고 그 정도의 수준의 나라다. 우리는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삼천 가는 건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우리가 상반기에도 이천오백, 육백 정도는 충분히 뭐, 뭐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이라든가 뭐 이런 거, 중국의 reopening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미국의 기준금리가 뭐, 어? 뭐 오 퍼센트에서 갑자기 좀 떨어진다든가 뭐 이러면은 충분히 급반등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그 정도는 참고하시고요. 그 대신 이천칠백 가고 이럴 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그래서 여기 써 있네요. 지난해 같은 폭락장은 이제 없다. 상반기는, 상반기는 한 요 정도, 그죠? 요 정도 안에서 좀 움직이질 것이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내 증권사에서 바, 보면은 연, 연, 연말에 보면 그 국내 증권사에서 어떤 섹터가 뭐 조, 조, 좋게 보냐 이렇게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망 업종 보는데 대부분 보면 반도체 이차 전지가 대부분 많죠. 그러니까 이렇게 대부분 반도체 이차 전지가 많다는 거는 우리 사-, 우리 기업들이 이쪽이 좀 어떻게 보면 이쪽이 좀 믿을 구석인 건 맞는데, 기업들이 이익이 나는 거 보면 이쪽이 믿을 구석은 맞는데, 반대적으로 보면 이쪽을 이렇게 증권사, 많은 증권사들이 <clears throat> 반도-, 반도체 이차 전지를 좋게 본다는 것 자체는 오히려 어, 이쪽이 재미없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 너무 많은 증권사들이 이쪽을 좋게 보기 때문에 반대로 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오히려 반도체 이차 전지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쪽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어, 상반기 때는 저는 상반기 때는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때는 중국을 좀 봐야 된다. 중국. 어? 중국의 reopening. 어, 중국이 이제 막 개화되고 나, 이제 여행 다니고 할 거 아닙니까? 이제 코로나 끝나면 이제 코로나 이제 제로 코로나 정책을 피니까. 그래서 상반기 때 일 분기, 이 분기 때는 중국 관련주를 좀 봐야 된다. 어, 중국과 베타 계수가 높은 쪽을 봐야 된다. 그리고 하반기 때는 반도체 이차 전지가 좀 올라갈 수 있겠지만, 당장 뭐 테슬라가 저렇게, 테슬라가 이렇게 뭐 연초 대비 막 저렇게 급락하고 해서 물론 반등이 좀 나왔지만 테슬라가 꼴이 저런데 이차전지가 갑-, 갑자기 막 급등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다. 하여튼 중국을 좀 보자. 중국. 아, 그래서 호텔, 뭐 여행, 항공, 뭐, 뭐 이쪽 면세, 요쪽, 요쪽을 좀, 어, 좀 빠질 때 저가 매수해서 좀 일 분기 때 좀 보고.
반도체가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뭐, 어, 그리고 오히려 저는 여긴 없지만 오히려 엔터하고 K 컨텐츠, 제가 항상 좀 강조, 요즘에 강조하는 거는 K 컨텐츠, 오히려 이쪽이, 이쪽이 좀 복병이 될 수가 있겠다. K 컨텐츠, K 엔터가 어, 글로벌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기업들이 K 엔터, K 컨텐츠, 우리 컨텐츠를 잘 만들기 때문에 이쪽이 복병이 될 수가 있다. 어, 작년에 네옴시티처럼 약간 개별적으로 K 컨텐츠나 K 엔터가 우리나라가 잘할 수 있는 쪽에서 우리나라가, 어, 이쪽 복병 섹터가 될 수가 있겠다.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드라마, 드라마 영화 제작자들 중에서 좀 아직 시가총액이 낮은 애들은 좀 봐야 된다. 그래서 보고, 관건은 미국의 최종 금리가 중요하다. 근데 미국의 최종 금리는 저는 오 퍼센트 정도 생각하는데 일단은 요 정도로 증권사들은 보고 있죠. 일 분기 때. 그래서 이월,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미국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이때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올릴 것 같아요. 그러면 사 점 칠오가 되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하, 그 정도 하여튼 미국이 빨리 그 금리가 피크를 찍어야 됐는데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못 가고 있다. 우리가 미국이 아직 최저금리를 찍지 오 퍼센트를 찍지 않, 지금 사 점 오니까 그죠? 아, 앞으로 두 번 정도 남았으니까 요거 때문에 지금 지수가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요. 그리고 아, 반도체, 어쨌든 반도체 이차전지 좋게 본대요. 근데 보-, 저는 이제 상반기 때 중국 관련주, 중국 관련주 뭐 이쪽을 봐야 되고, 그리고 음식료도 복병이 될 수 있어요. 이, 이 장이 안 좋을 때는 음식료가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로-, 오리온, 롯데칠성 뭐 이런, 이런 회사들 실적이 엄청 좋거든요. 작년에 실적이 좋았는데 올해까지도 실적이 좋아질 회사들이 오리온, 롯데칠성, 특히 롯데칠성도 이십만 원 정도는 갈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십칠만 원 정도인데 롯데칠성도 왜냐면 작년보다 올해 지금 삼 년 연속 그게 증가되거든요. 막 뭐, 뭐 새로 일단 나, 롯데칠성은 따로 올리겠지만 새로 소주 판매량이 좀 각, 막 많이 올라가고 있고, 올해 새로 소주가 일 년에 신제품인데 새로 소주가 잘 팔리면서 올해 일 년 연간 매출로 한 천억 정도 찍힐 수 있다면 새로운 시장을 좀 여-, 여는 거기 때문에 롯데칠성 같은 거 좀 음식료 쪽에서 저는 좀 좋게 보고요. 어, 오리온, 롯데칠성 요런 쪽. 그리고 reopening. 그러니까 제가 좋게 보는 건 reopening, 중국 reopening, 음식료 쪽에서는 롯데칠성이나 이렇게 뭐 오리온 요런 쪽은 나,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어, 그 상반기 때는 중국 reopening, 그리고 K 컨텐츠, K 미디어, 그리고 반도체 이차전지는 반등은 나오겠지만 조금 시간이 필요한, 필요할 것 같다. 좀 서서히 나올 것 같다. 그 정도 볼 것 같고요. 그리고 건설 섹터, 여기 이따 피해야 될 것도 있지만, 어, 구-, 금융투자 소득세, 요 피해야 될 거, 피해야 될 종, 피해야 할 업종.
피해야 될 섹터도 있는데 요런 거 일단 순서대로 봅시다. 자, 일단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 중요한 거는 금융투자 소득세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오천만 원까지는 세금을 안 낸다는 얘기입니다. 오천만 원까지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이 년 동안 유예, 금융투자 소득세 유예됐어요. 아시죠? 그리고 일 인당 십 원까지, 종목, 종목별 일 인당 십 원까지 증권거래세가 단계적으로 인하됩니다. 올해, 작년에 영, 증권거래세 영 점 이삼 퍼센트인데 올해는 영 점 이, 내년에는 영 점 일팔 이렇게 계속 증권거래세가 떨어진대요. 이거는 좋은 점이네. 그나마 좋은 점은 이거네. 그나마 참 대단한 정부, 정부지만 참, 참. 어, 증권거래세 이거 더, 더 내려, 더 내려야 되는데 그나마 좋은 건 이거고. 그리고 이번 주에 중요한 건 씨이에스가 중요한데, 씨이에스가 이번 주 관-, 관련주 씨이에스가 좀 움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인공지능, 그죠? 인공지능, 에이알, 브이알, 엑스알 이쪽이에요. 다른 거 없어. 이, 이번 주는 메타버스 관련주, 그 저번에 하나, 저번 주 하나 올린 거 있죠. 메타버스 관련주 하나 올렸죠. 표 하나. 거기서 좀 그런 종목들이 움직일 것 같고, 메타버스 <coughs> 씨이에스가 이번 주 일월 오일부터 해요. 일월 오일부터 하는데 이번에는 좀 크-, 크게 할 것 같아요. 크게 할 것 같은데 메타버스, 가-, 뭐 엑스알, 뭐 엑스알, 에이알 뭐 이쪽, 이쪽 관련, 그리고 모빌리티를 맨날 나오는 얘기고, 어, 그리고 인공지능, 인공지능 맨날 나오, 인공지능, 어, 이번에는 인공지능, 그리고 에이알, 엑스알, 그 삼성이 엑스알 기계 낸다는, 신제품 낸다는 그런 소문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 봐야 되고, 전기차 뭐 자율주행은 맨날 나오는 얘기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번 씨이에스는 메타버스랑 웹 삼 점 영, 인공지능 이쪽이 좀 그나마 핫한 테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헬스, 헬스 있죠. 디지털 헬스, 원격 진료 이런 거 하고, 그리고 중국을 봐야 된다. 중국. 그래서 최근에 이쪽, 이쪽, 이쪽이 빠질 때는 이쪽 봐, 봐야 된다. 이쪽 면세, 화장품, 여행, 뭐 이쪽 카지노. 그래서 제가 좀 좋게 보는 거 서부트럭 터미널 얘기했죠. 서부트럭 터미널 별로 안 올랐어요. 어, 그거 서부트럭 터미널을 뭐냐면 일월 달부터 이번 달부터 이제 지케이엘의 카지노가 어, 이제 용산 드래곤시티 서부트럭 터미널 거기 입점하기 때문에 월세를 낸단 말이에요. 월세. 그러면 수-, 고정 수입이 계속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어, 서부트럭 터미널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월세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맨날 전문가들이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 서부트럭 터미널 얘기하는 게 카지노와 호텔을 같이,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만 얘기하는 건데, 파라다이스는 시총이 좀, 좀 사이즈가 이, 이조가 넘는 걸로 알고, 일조 좀, 좀 무겁죠. 파라다이스 좀 무겁고. 그러니까 서부트럭 터미널이 시가총액이 한 오천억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좀 한 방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보시고요. 금 가격 전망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니켈, 니켈은 올해 경기 침체가 되면 니켈은 좀 전기차 수요가 감소되면서 니켈 가격은 공급 과잉으로 조금, 조금 작년보다는 좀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전망이 있어요. 근데 구리 가격은 제가 구리 얘기했죠. 구리는 좋다. 그래서 풍산, 풍산홀딩스, 뭐 이구산업 이런 애들 나쁠 것 같진 않다. 실적이. 구리 가격은 올해 괜찮다. 아, 구리 관련, 구리는 수요가 공급을 좀 상회한대요. 수요가. 그래서 구리 가격은 괜찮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남아있는 숙제. 아까도 초반에 얘기했지만 결국에 세, 크게 보면 중국, 중국 reopening, 미국의 기준금리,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상황 크게 보면 이거 세 가지 중요한데, 상반기 때 중국 reopening이 어떻게 되느냐, 물가가 잡히냐, 밀가, 미국의 물가가 잡히느냐, 한국의 물가가 잡히느냐, 경기 침체에 빠지냐, 빠질까 안 빠질까, 아, 그 정도 그런 거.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갈등 요런 거, 요런 것들이 좀 변수가 될 수가 있겠죠. 이건 우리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그리고 수출에서 보이는 경기 침체. 그래서 요런 쪽, 경, 일단 요쪽이 지금 구 개월 연속 무역 수지가 구 개월 연속 적자니 요거는 좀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요런 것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고 보면 됩니다. 일단. 네. 좀 경기 침체 우려감은 계속 주식시장을 짓누르는 요소입니다. 경기 침체 우려감은. 네. 그리고 K콘텐츠는 문화체육관광부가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복병이 될 수가 있겠다. 어, 이쪽이 문화콘텐츠나 정부가 이쪽을 좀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웹툰 관련주 중에서 몇, 몇 개, 웹툰 관련주, 그리고 약간 뭐 사, 삼화네트웍스, 팬엔터, 뉴 요런 종목들은 좀 관심 있게, 그리고 씨제이, 큰 종목은 씨제이 이엔엠 같은 거 좀 관심주로 놓고 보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일단 삼성증권 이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약간 이번, 어쨌든 올해는 삼성증권이 하는 말이에요. 견디면서 피벗을 기대해야 된다. 일단 좋은 건 버티면서 이런 피벗, 이런 피벗, 이렇게 피벗을 기대, 이렇게 피벗, 피벗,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지금은 어쩌, 겨, 버, 버텨야 된다. 좋은 거는 버티면서 이렇게 피벗 전환 기대감, 피벗, 이렇게 그런 거를 지금 기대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시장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중국은 이제 앞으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지금 이월, 삼월 정점 찍고 이제 여행을 가겠죠. 그래서 중국은 내보내지만 이제 주변 미국이나 한국 이런 쪽은 이제, 이제 코로나 그 뭐랄까 그 변이 바이러스 때 우려 때문에 조금 비자 발급을 단기적으로는 좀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유럽이나 좀 제한한다는 소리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나중에 풀겠지만. 그래서 조정이 보일 때, reopening 관련주가 조정이 보일 때 좀 관심 있게 볼, 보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중국이 중요하다는 얘기고, 잠깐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중요하다는 얘기고, 그래서 상반기 때는 저는 중국을 봐야 된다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상반기 때 reopening, 왜냐면 중국도 지금, 중국도 시진핑이나 이런 애들이 뭘 강조하냐면 상반기 reopening이고 소비를 강조해요. 소비. 중국도 소비를 살리겠다고 하니까 reopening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국이 소비가 늘릴 거야. 그러면 중국이 국내에서 소비하겠지만 이제 코로나 다 걸리고 한국이나 일본으로 여행 갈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도 여행 다니잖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중, 중국도 그렇게 될, 될 거다. 그래서 중국이 입국자가 코로나 때문에 확 줄었다, 확 줄었죠. 여기에 중국인 입국자가. 중국 입국자가 늘어나, 늘어나겠죠. 올해 늘어날 것 같아요. 삼월 이후로. 그러면 뭐 면세점이나 화장품 뭐 이런 항공 여행 뭐 그죠? 호텔 이런 쪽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런 증권사 대형주는 이렇게 호텔신라 같은 걸 자꾸만 요즘에 증권사 애들이 호텔신라 자꾸만 얘기하는 게 이유가 있, 있죠. 그죠? 호텔신라 주가 봐봐요. 지수는 안 좋은데, 지수는 안 좋은데 호텔신라 주가는 좋잖아요, 최근에. 그죠? 지수보다 좋죠. 이게 지금 이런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파라다이스 뭐 이런 애들. 파라다이스, 그죠? 서부트럭 터미널? 서부트럭 터미널도 보십시오. 이거 안 빠지고 있어요, 지금. 오히려 좀 꾸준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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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금 많이 오르지는 않았지만 조금씩 좀 올라오고 있어요. 기관들도 매수하고 있고. 그리고 아모레 퍼시픽은 뭐, 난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진 않지만, 뭐, 나 빠지진 않고 있죠. 아모레 퍼시픽. 그리고, 그죠? 어, 파라다이스 했고, 롯데 관광개발, 뭐 이런 애들 최소한 빠지진 않고 있다. 지금 오히려 조금씩 올-, reopening 관련 주식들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그죠? 아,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 빠지고 있죠. 이차전지 애들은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죠? 이 에코프로비엠 이런 애들은 빠지고 있잖아요. 에코프로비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런 애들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오히려 reopening 쪽은 안 빠지고 있다. 그죠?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계속 빠지고, 이차전지 그래서 테슬라 때문에 빠진 것도 있지만 좀, 좀 그렇다. 네, 어쨌든 좀 그런 게 있고요. 어, 그래도 어쨌든 reopening 좀, 좀 봐야 되고, 중국을 봐야 된다. 중국을. 그죠? 네. 그리고, 어, 이차전지 중국을 봐야 돼. 피해야 업종은 이거 참고만 하십시오. 그냥 건설 쪽은 좀 그래도 조금 그래도 상반기 때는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건설은행은 이 은행이 나쁘, 나쁘다기보다는 건설하고 연결됐기 때문에, 그죠? 어, 그래서 건설은행은 조금 그래도 재미가 없지 않을까. 그리고 네카오, 네이버 카카오 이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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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뭐랄까 네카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거 피이알이 높은 애들을 좀 조금 재미가 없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스알 관련주 있죠. 이번 주는 이게 중요하거든요, 결국에는. 그죠? 그래서 이번 주는 저 인공지능에서는 저는 항상 뭐 셀바스 에이아이가 실적이 가장 좋기 때문에 이런 쪽이 그래도 실적이 좋은 쪽에서 물려도 실적이 좋은 쪽에서 물려야지. 뭐 그래서 이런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거 빠질 때 보면은 이번 주는 좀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거 올릴 수 있다. 그리고 뉴프렉스, 나무가 이런 애들은 실적이, 뉴프렉스 나무가 실적이 괜찮더라고요. 어, 그렇게 그리고 여기 A, 여기 빠졌는데 에이피에스 홀딩스라고 있어요. 요거는 원래 오엘이디 관련주인데 마이크로 오엘이디 그거 개발했다고 해가지고 요 정도 저는 관심 있게 요 정도는 좀 봐, 봐야 되지 않나. 관심주에 좀 해놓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좀 엑스알 관련주를 관심주에 해놓고, 그 대신 뭐 실적이 좋은 나무가, 뉴프렉스, 에이피에스 홀딩스, 셀바스 에이아이 정도, 코스, 코세스 같은 거 요런 거는 좀 관심주에 놓고 흐름을 좀 지켜보셔도 트레이딩 해도 되지 않을까. 어? 저점에 좀 빠질 때 트레이딩 같은 거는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적자 종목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메타버스고 메타버스 할아버지고 간에 자이언트 스텝, 맥스트, 위지윅 스튜디오, 덱스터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적자 종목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적자 종목이 올라가는 건 한계가 있다. 자, 오늘 이십오 분, 어, 이십육 분 딱 짧게 했는데 말이 좀 빨라긴 했는데 어쨌든 요 정도, 어, 요 정도 하, 요 정도 하고요. 올해도 좀, 좀 열심히 하다 보면 뭐 좀 좋은 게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하는, 자기가 하는 일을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 회사 다니는 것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틈날 때마다 투자 공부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하던 거 열심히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걸, 하지 말아야 할 걸 하지 말고, 해야 될 건 해야, 해야 되고, <laughs> 그렇게 해서 좀 순리대로, 어, 순리대로, 어, 하다 보면 좋은 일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 올해도 좀 화이팅, 화이팅. 자, 다음에 또 영상 만들어서 올릴게요. 종목 영상 롯데칠성이나 이런 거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